스미소니언, 모마, 구겐하임. 미술관, 박물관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도 언젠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세계 최대 규모의 MUSEUM 지구. 세계 예술을 선도해 나가는 그곳에서 시민들을 위한 예술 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그 궁금증을 안고 이 주간의 여정을 떠난 학생들. 탈도 많고 웃음도 많았던 이 주간의 탐방기. 지금 시작합니다.
첫 교육 프로그램 일정은 국립미국역사박물관의 가이드 투어였습니다. 이곳은 미국의 과학, 문화, 사회, 기술 및 정치 발전에 대한 전문 박물관인데요.
이 박물관 자체가 미국사를 다루는 곳인데 미국이 역사가 비교적 짧을 뿐더러 다룰 만한 역사가 다 근현대이다 보니 우리가 생각하는 선사시대부터의 역사라기보다는 대륙 개척 생활사를 알아보는 느낌이었습니다.
새로운 내용을 알게 된 것도 많았지만 탈 것과 증기기관을 설명하는데 시간을 많이 쓰는 바람에 관람시간 조절에 실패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간 곳은 국립 아메리칸 인디언 박물관입니다. 이 박물관은 토착 예술과 역사적 물품의 가장 방대하고 다양한 컬렉션을 소장한 곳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시를 모두 관람한 뒤 큐레이터 폴과 세실, 그리고 케빈 감독이 새 전시인 아메리칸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포지움에 참석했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아메리칸 인디언들의 이미지는 곳곳에 있으며 아메리칸스 전시는 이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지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원주민과 개척자의 관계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큐레이터와 작가, 시민이 함께 모여 작품과 사회에 대해 이야기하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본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허쉬혼 박물관입니다. 허쉬혼 박물관은 고든 번 셔프트가 디자인한 원통형 건물로 안에는 다양한 국제 현대미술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허쉬혼에서는 마크 브래드포드가 게티스버그 전투에 영감을 받아 제작한 현대판 사이클로라마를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가이드의 도움을 받아 작품을 해석해 나갔습니다. 브래드포드의 작품은 총 여덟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층 전체를 한 바퀴 휘감는 대형 사이클로라마의 정체를 알 수 없었지만 설명을 듣고 보니 순차적으로 게티스버그 전투의 진행상을 다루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작품은 미국 역사, 특히 게티스버그 전투에 대해 모른다면 조금은 이해하기 어려운 작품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용을 떠나서 층 전체를 휘감는 작품 그 자체로도 충분히 감상할 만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워싱턴의 네 번째 투어는 내셔널 갤러리 오브 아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내셔널 갤러리 오브 아트는 천구백사십일 년에 개관한 미국 최대 규모의 미술관으로 뉴욕 메트로폴리탄 박물관과 견줄 정도로 방대한 컬렉션을 자랑합니다. 특히 프랑스 인상파, 피렌체파 화가들의 컬렉션은 세계 제일로 꼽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문했을 때에는 마침 요하네스 베르메르의 특별 전시가 있어 더 풍성한 전시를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가이드 투어는 우리가 이 주간 들었던 것들 중 가장 전문적이었습니다. 그림 속 상징과 비유, 표현법 등에 대한 물음에 각각의 작가들마다의 답을 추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궁금증이 들어 가이드와 인터뷰를 해보니 갤러리에 소속되어 있는 가이드들끼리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지속적으로 공부하고 투어에 대한 이야기를 꾸준히 나눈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투어는 공개 가이드 중 우리 일행을 제외한 가장 많은 수의 다른 사람들과 어울렸던 가이드 투어여서 다른 사람들이 투어에 참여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투어를 하는 내내 모두가 참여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모두가 질문을 던지고 답을 하며 함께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같은 날 오후에는 스미소니언 미국 미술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스미소니언 미국 미술박물관은 미국 최초의 미국 미술 컬렉션으로 사진술, 현대미술과 비디오, 현대의 민속예술, 인상파 회화 등 다양한 작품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투어는 내셔널 갤러리 오브 아트에서 했던 투어 내용보다 가벼운 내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내용은 주로 미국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미국 작가들의 작품이었습니다. 가이드는 우리가 스토리를 중심으로 한 상상력으로 그림을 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tourist의 수준에 맞추어 개개인의 생각을 이끌어내려고 했으며 그것을 바탕으로 설명을 진행하였습니다.
뉴욕에서 처음 갔던 박물관은 Museum of Modern Art, 모마라고 불리는 뉴욕 현대미술관이었습니다. 모마는 천구백이십구 년 근대 예술을 미국에 보급할 목적으로 설립되어 지금까지 많은 근대미술과 현대미술 작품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모마에서는 갤러리 차원에서 무료로 진행하는 갤러리 세션에 참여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아그네스 마틴의 작품들을 감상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대부분의 투어에서 청자의 의견을 유도하고 대화를 이끌기는 하지만 특히 근대에서 현대로 올수록 그러한 경향이 강해짐을 느꼈습니다. 모마에서는 가이드가 관람자에게 시간을 주며 생각해보라고 하고 옆 사람과 둘이서 자유롭게 이야기해본 뒤 다시 모여 투어를 진행했습니다. 후에도 한 작품만 방에 걸어놓을 수 있다면 무슨 작품을 선택할 것인지 등 관람자의 능동적인 생각을 이끌어내려 했습니다. 또한 이번 투어는 워싱턴의 museum들과 다르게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여 관련 작품들을 보여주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사람들 저마다의 감상과 관점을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나눌 수 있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박물관 건물 자체로도 굉장히 유명한 구겐하임 박물관입니다. 구겐하임 박물관은 솔로몬 구겐하임이 수집한 현대 미술품들을 기반으로 설립되었으며 현재는 다양한 현대미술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구겐하임 투어에는 다른 투어와 다른 특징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먼저 표현 기법에 대해 알기 쉽고 또 자세히 설명을 해준 점입니다. 가령 이 가이드를 듣지 않았다면 세잔의 작품 한가운데 찍힌 조그마한 빨강 초록 붓터치가 사람들의 시선을 고정시키고 작품의 전반적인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밖에도 손가락으로 가리고도 보고 눈 감고 생각하고 멀어지며 가까워지며 작품을 여러 각도에서 보고 생각하면서 어떤 형태가 보이고 새롭게 눈에 들어오는지 집중하며 관람하게 했습니다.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유로운 감상 방법을 배운 느낌이었습니다. 막바지로 향하는 견학 중 간 곳은 뉴욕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입니다. 방대한 문화재 보유량과 규모를 자랑하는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은 홍보 문구 그대로 세계 각지의 수많은 시대의 다양한 문화들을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중세 미술 가이드 투어를 들었습니다. 로마 시대부터 시작해 중세에 이르기까지 서양 전반적인 문화에 깊숙이 깔린 그들의 종교와 사상에 대한 설명과 함께 투어가 진행되었습니다. 작품들이 대부분 종교나 신화에 기반을 두고 역사 속 장면을 재현하거나 상상해냈기 때문에 미술 작품의 개별적인 특징만 들어서는 작품을 잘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에 가이드를 통해 기반이 되는 이야기들을 미리 알고 작가의 의도와 숨겨진 메시지들을 파악해보는 것이 재밌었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일정은 휘트니 뮤지엄입니다. 휘트니 뮤지엄은 미국의 신흥예술지구인 첼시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문했던 박물관 중 구성원의 연령대가 가장 어렸던 박물관이기도 합니다. 이번 투어의 특징은 관람자가 모두 멀리서도 가이드를 들을 수 있도록 음성 수신기를 사용하여 이야기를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꼭 가이드 근처에서 같은 그림을 보고 있지 않아도 자유롭게 설명을 들으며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작품의 형태나 주제가 다른 곳들보다 다양했고 전시 기법도 독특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전적이고 전형적인 박물관, 갤러리라기보다는 독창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 역시 신흥예술지구에 있는 박물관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주간의 분석 결과 각 박물관과 미술관마다 나름대로의 특색을 지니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하나로 정의하기 힘들 정도로 다양한 요인에 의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넓게는 지역의 차이부터 입장료의 유무, 소장품의 성격, 관람객들의 규모 등 다양한 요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각자의 박물관과 갤러리에 맞게 투어를 꾸미려고 노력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